피파 역대 최고의 골. 푸스카스상은 피파에서 이천구 년 시월에 창설된 상으로 일 년간 기록된 골 중 가장 멋진 골을 기록한 선수에게 수여됩니다. 이천십육 년까지는 피파가 직접 선정하였고 이후 팬투표로 선정 방식을 변경하였으나 이천십팔 년 시상 논란 이후 전문가와 팬투표를 반반씩 합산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럼 역대 최고의 골을 감상해보시죠. 이천구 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. 유럽 챔피언스 리그의 사 강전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포르투와의 경기에서 나온 호날두의 멋진 중거리 슛으로 최초의 푸스카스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호날두 선수 특유의 무회전 킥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는 골이었습니다. 이천십 년 하밋 알틴톱. 유로 이천십이의 예선에서 튀르키예 국적의 하밋 알틴톱이 카자흐스탄과의 경기에서 기록한 골로 코너킥으로 올라온 패스를 논스톱 발리 슛으로 멋지게 성공시킨 골이었습니다. 정확한 패스와 강력한 논스톱 슛이 감탄을 자아낸 골이었습니다. 이천십일 년 네이마르 주니오르. 브라질 리그에서 산투스 에프씨의 네이마르 주니오르 선수가 플라멩구팀을 상대로 득점한 골로 중앙선 근처부터 한 번의 패스 후 세 명의 수비수를 돌파하고 성공시킨 골입니다. 브라질 선수 특유의 개인기를 잘 엿볼 수 있는 골이었습니다. 이천십이 년 미로슬라프스토흐. 터키 슈페르리그에서 페네르바체 소속의 미로슬라프스토흐 선수는 코너킥 상황에서 올라온 패스를 페널티라인 밖에서 논스톱 발리 슛으로 멋지게 골을 성공시켜 이천십이 년 푸스카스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이천십삼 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. 이천십삼 년 스웨덴과 잉글랜드와의 친선 경기에서 나온 골로 잉글랜드의 조하트 골키퍼가 헤딩으로 쳐낸 골을 즐라탄 선수가 바이시클 킥으로 멋지게 골로 연결시켰습니다. 이 골은 즐라탄 선수가 잉글랜드를 상대로 한 첫 골이라 더 의미가 있는 골이었습니다. 이천십사 년 하메스 로드리게스. 이천십사 년 피파 월드컵에서 콜롬비아 국적의 로드리게스 선수가 우루과이를 상대한 골로 패스를 한 번에 가슴 트래핑 후 논스톱 터닝 슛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이천십오 년 웬데우리라. 이천십오 년 브라질의 웬데우리라 선수가 캄페오나투 고이아누 대회에서 아틀레치쿠 고이아넨시 팀을 상대로 한 골로 로빙 패스를 환상적인 회전 바이시클 킥으로 골로 연결시켰습니다. 이천십육 년 모하메드 파이즈 수브리. 말레이시아 슈퍼리그에서 페낭 에프씨의 수브리 선수는 페널티 에어리어 밖에서 얻는 프리킥 찬스를 엄청난 무회전 킥으로 골키퍼가 반응을 할 수가 없는 위치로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이천십칠 년 올리비에 지루. 이천십칠 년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스날 소속의 올리비에 지루 선수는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다소 부정확하게 넘어온 센터링을 뒤꿈치를 이용한 스콜피온 킥을 이용하여 환상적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이천십팔 년 모하메드 살라. 이천십팔 년 프리미어리그에서 에버튼을 상대로 한 살라의 개인기 후 감아차기 골은 살라의 개인기와 스피드골 결정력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멋진 골이었습니다. 올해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는 선수로 골수만큼이나 멋진 골들을 많이 만들었었네요. 이천십구 년 다니엘 조리. 헝가리 국적의 다니엘 조리 선수는 헝가리 리그에서 페렌츠바로시 팀을 상대로 센터링에 이은 환상적인 바이시클 킥으로 만화에서나 볼 법한 환상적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이천이십 년 손흥민.
이천이십 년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 소속의 손흥민 선수는 번리를 상대로 칠십 미터 드리블 돌파 후 상대 수비수 여섯 명을 혼자서 따돌리고 골을 성공시켜 이천이십 년 올해의 골로 선정되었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빠른 스피드와 훌륭한 개인기 그리고 높은 골 결정력을 확인할 수 있는 멋진 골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에릭 라멜라. 손흥민 선수와 같은 팀 소속이었던 에릭 라멜라 선수는 이천이십일 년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스날을 상대로 개인기 후 수비수와 골키퍼가 예상하기 어려운 라보나 킥으로 골을 성공시켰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마르시 놀렉시. 폴란드 장애인 축구 리그에서 나온 마르신 올렉시 선수의 골로 그는 본래 하부리그 골키퍼로 활약하다가 불의의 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게 되었으나 목발을 짚은 채 한쪽 다리만으로 성공시킨 시저스킥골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길헤르메 마드루가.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떤 멋진 골이 선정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. 기왕이면 우리 한국 선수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